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 서구가 마음대로 예산을 빼내 서부경찰서 내부 주차장 공사를 했다는 의혹이 인천시 감사를 통해 사실로 밝혀졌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송도국제도시 팔공구 상업용지와 국제업무용지 세 개 필지를 대상으로 한 제안 공모 방식의 통합개발이 원점으로 돌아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인천 주요 현안인 인천발 케이티엑스 사업비 반영이 확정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정상 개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인재평생교육진흥원은 인천리더 대학생 기업 탐방 참여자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장학생을 모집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십삼 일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 따르면 송도 팔공구 알투 비원 비투 블록에서 제안 공모 방식으로 추진할 예정이던 K-팝 콘텐츠시티 조성 사업을 백지 상태로 돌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해당 사업과 관련해 기자간담회를 열어 제안 공모 방식의 사업 추진 계획을 발표하고 주민 의견을 수렴해 제안 공모 추진 의지를 수차례 내비쳤지만 세간의 의혹 제기가 끊이지 않는 데다 주민 갈등도 해결되지 않아 사업 추진이 어렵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사업을 제안한 케이씨콘텐츠 관계자도 인천경제청에서 사업 철회와 관련한 내용을 전해들었다며 다소 당황스럽지만 현재로서는 사업이 힘들다고 여겨 추이를 지켜본 뒤 대안을 마련할 생각이라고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리더 대학생 기업 탐방은 인천 스타트업 파크와 협업해 청년들이 스타트업 창업 관련 역량을 개발하도록 기업 탐방, 현직자와 소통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 인재평생교육진흥원은 선착순으로 스타트업 취창업에 관심 있는 청년 참여자 오십 명을 오는 구월 삼일까지 모집하며 인천 스타트업 파크 센터에서 진행하는 기업 탐방 프로그램은 센터 소개, 센터 내 주요 스타트업체 대표 강의, 센터 주요 시설 견학 등으로 구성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장학생은 구월 사일부터 십팔일까지 모집하며 인천인재평생교육진흥원은 대학생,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희망드림 장학생, 응원장학금, 공익인재 장학금 등 총 다섯 개 분야 사백육십팔 명에게 사억 육천팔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